미국을 향한 새로운 테러 경보가 나오면서 관계기관이 해외 공항에 대한 보안 강화를 요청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정확한 지역이 나오진 않았지만 유럽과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 공항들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아직 눈에 띄는 보안 강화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안 당국이 일부 해외 공항에 요청한 보안 강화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테러 위험이 제기됨에 따라 여행객들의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들을 점검하자는 것입니다. 티에스에이는 웹사이트를 통해 일부 해외 공항에 협조를 요청했다고 공고했습니다. 일단 유럽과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 지역 주요 공항으로 보입니다만 티에스에이 측은 오늘 엘에이 에이틴과의 전화통화에서 정확한 지역은 밝힐 수 없지만 국내 공항의 보안 절차에는 큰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Um, so far, we have no changes. Again, we continue to operate on high alert, uh, random inspections that we have at the checkpoints. We uh, deploy our officers on foot, foot beats. Uh, we deploy officers on motors, bicycles, canines, and of course, we have undercover officers as well.
현재 엘에이 국제공항 탐 브래들리 터미널은 쉰여덟 개 도시로 국제항공편이 운항 중입니다. 이번 티에스에이의 보안 강화 요청으로 해당 지역의 탑승 수속은 늦어질 것으로 전망됐지만 아직 눈에 띄는 보안 강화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파리의 드골 공항과 런던 히트로우 공항에서 출발한 승객들은 평소와 다름없었다는 분위기입니다.
I expected a little bit more security because it's like uh, fourth of July. So uh, it was a usual security procedure.
I heard that. I read in the newspaper the security was tightened, but uh, we didn't experience that at all. It was the same as always.
하지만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은 간헐적인 검색을 진행했습니다.
Go actually to the gate to go through security, and you couldn't walk around, you couldn't go shopping, you couldn't do anything. And they checked people's um, laptops, iPads. So it was just kind of like more security than I've ever seen.
영국 브리티시 항공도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 미국행 넌스탑 승객들은 언제든 공항 요원이 요청할 경우 자신의 전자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장난 기기를 수화물에 넣어두더라도 적발 시 탑승 거부라고 밝히고 특히 연결편 승객들은 이를 대비해 전자기기의 배터리를 남겨두라고 조언했습니다. 한편 앞서 언급된 것처럼 국내 공항도 경계 수위가 높아진 만큼 해당 항공사에 문의하거나 관련 기관 웹사이트를 참조해 수화물이나 지참 물품 허용 범위 등 필요 사항들을 미리 점검하고 길을 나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